네, 안녕하십니까. 장재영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색깔 교육할 때 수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도 저희가 이제 1급, 초급 때부터 가르치는 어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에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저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어떤 자료를 보여주면서 색깔을 구분시켜야겠죠. 그래서 자, PPT를 준비하셔가지고 자, 색깔, 색 같다라고 어휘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보여주시고 이제 어휘를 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까만색, 검은색 같다. 그 다음에 자, 하얀색, 흰색 같다. 또 이런 것들 같이 따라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시하시고 같이 한번 이렇게 꼭 학생들이 정말 입 밖으로 한번 내볼 수 있게 연습을 시키셔야 됩니다. 이것을 하고 안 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자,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뭐 노란색, 그래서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이런 어떤 문장도 학생들에게 만드는 연습을 시키셔야 되고요. 그래서 노란색 따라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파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분홍색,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연두색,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갈색, 그 다음에 보라색, 그 다음에 베이지색, 그 다음에 회색. 네, 그래서 단어를 제시하고 연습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색깔만 보여주고 무슨 색인지 맞춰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같이 한번 해보게 하고 또 한 사람씩 지목하면서 해보시게 하면 되겠습니다. 또 아니면 이것을 게임처럼 해서 빨리 색깔 보자마자 빨리 대답하는 학생에게 어떤 뭐 승점 같은 걸 줘서 누가 제일 잘하는지, 누가 제일 점수 높은지를 약간 좀 이렇게 게임처럼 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더 임하거든요. 색깔 연습한 거 같이 한번 또 확인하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또 전체적으로 같이 한번 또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우리가 얘기할 때 꼭 나오는 어휘가 진하다, 연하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한 색깔은 무슨 색이 있는지, 그 다음에 연한 색깔은 어떤 색이 있는지 비교해서 학생들이 진하다, 연하다의 차이를 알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에는 이제 무슨 색깔 좋아하는지 학생들에게 직접 이렇게 학생마다 좋아하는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색깔 좋아하는지 이렇게 질문하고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하나의 어떤 샘플을 보여주면 좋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대답할 수 있게. 그래서 저는 연한 회색을 좋아해요. 그리고 노란색도 좋아해요. 이렇게 하나의 어떤 샘플을 보여주고 학생들에게 질문하시고 돌아가면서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학생들과 질문 대답, 또 아니면 옆 짝꿍이랑 같이 짝활동을 하셔도 좋고요. 또 팀 활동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떤 좋아하는 색깔, 또 색깔 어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고 질문과 대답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색깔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선생님들께서 참고하셔서 색깔 가르치실 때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